안녕하세요, 오뎅군입니다. 오늘 제가 세상에서 제일 긴 탈출맵 몰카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양말씨를 몰카해볼 거예요. 이 탈출맵은 진짜 당황스럽게 하는 탈출맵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양말씨를 불어볼게요. 네, 잠깐 멈춰. 네, 조금 있으면 들어오실 거입니다. 지금 방금 제 옆에 있거든요.
어허, 안녕하세요, 양말입니다.
방금 전에 놀러왔어요.
양말!
아, 예, 예, 깨고 오세요. 깨고. 아, 예, 예, 깨고 오세요. 깨고.
아야.
근처 못 봤죠?
뭐가요?
아, 못 봤네. 어쨌든 제가 만든 탈출맵이니까 여기 뒤에 있는 표지판 다 읽고 시작하세요.
아야, 아야. 오! 세상에서 긴, 제일 긴 탈출맵이야? 오, 강호도가 지네. <laughs> 솔직히 없어. 잘생긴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.
아니, 잘생긴 사람 저 아닙니다. 하지마!
아, 나 게시판 쓰자.
아, 빨리 시작이나 해.
네.
빨리 시작해.
할게요. 어?
몰카 성공.
왜 몰카요? 야!
<laughs>
야! 야, 몰카하면 어떡해!
아니, 여기 있는 템 먹으세요.
아, 야. 아, 나 진짜인 줄 알았잖아.
근처에 왠지 뭔가 아무것도 없다고 했죠?
아니, 나 지하로 내려간 줄 알았지.
아,
아, 진짜.
그 표지판이 이쪽 길은 아닌 것 같다 이러고 써놓는 줄 알았지?
응.
<laughs>
그래서 막 뒤로 가서 막 구멍이 있으면 거기로 들어간 줄 알았지.
여러분, 제가 몰카 성공했습니다.
죽어.
양말은 멍청하기 때문에 몰카에 잘 숨는답니다.
<laughs> 아이템 먹었다. <laughs>
잠깐만. 마법의 벽!